어문회 6급II 225자 쓰기 세 번째 시간이에요. 오늘도 50자 선생님과 함께 써보겠습니다. 6급II 225자는 5급II 쓰기 배정 한자예요. 자, 날생. 자, 가로 두 개 쓰고 내리 긋고 막아주세요. 자, 먼저 세 둥지 쓰고 그 다음에 막습니다. 가로 쓰고 하나 더 긋고 내리 긋고 밑에 말할 왈 저녁석. 먼저 선자 내리 긋고 막고 밑에 어진 사람인 발 실사 가운데 쓰고 양쪽 쓰고요. 흰백 밑에 물수 발 눈설은 비우 쓰고요. 밑에 또 우, 손우를 쓰면 됩니다. 성씨 시자 계집녀 꿰뚫는 거 나중에 옆에 날생자 이룰성자 1번 획 조심해서 쓰시고요. 창과 쓰고 마지막에 점 찍습니다. 적을소 밑에 눈목 살필성. 자, 길게 가로 쓰고 두 개 쓴 다음 막고 자, 꺾어서 써주세요. 작을소 쓸 때 가운데 먼저, 적을소는 작을소 쓰고 삐쳐서 적을소, 바소 위에서부터 삐쳐주시고요. 뒤에 도끼근. 사라질 소는 삼수변 쓸 때 방향 밑에서 위로 사라질 소. 물소는 가운데 먼저 쓰고요. 양쪽 옆에 씁니다. 자, 손수. 자, 약간 구부렸다 삐쳐 올려주시고요. 새말수. 자, 가로 지르고 또 보따리 하나 쓰고 꿰뚫고 계집녀 칠복. 제주술자. 단일행 사이에 삽주뿌리 출인데요. 점은 나중에. 저자 시자 밑에 수건 건 꿰뚫는 횡 나중에. 해일에 절사 떼시 비로소시 계집녀 꿰뚫는 횡 나중에 먹을 식자. 자, 여기서 획수 조심해서 쓰세요. 획순 심을식 나무목에 고들 직자.
믿을 신, 사람인 변에 말씀언. 자, 몸 신자 써볼게요. 길게 내리긋고요. 줄 두 개를 쓴 다음에 자, 밑에서 위로 올리고 위에서 아래로 내려주셔야 돼요. 길게 쓰는 게 중요합니다. 새신자 설림 밑에 나무목 옆에 도끼근 귀신 신자 보일시 가운데 쓰고요. 나중에 양쪽 옆에 알릴 신자 길게 꿰뚫어 주세요. 집실 집면에 이를 지 밑에 흑토처럼 쓰시고요. 마음심 잘하셨어요. 열십 항상 가로 세로 편안 안 집 면에 계집여 꿰뚫는 거 나중에. 자, 요거 한 번에 써주는 거예요. 그다음 밑에 새 날개처럼 약약자 풀초 가로 세로 가로 세로 가운데 흰백 쓰고 작을요 두 개 쓴 다음 나무목 말씀 어 말씀 언 쓰고요. 다섯 오 밑에 입구 업업자 가운데 줄 두 개 양쪽 벌려 쓰고요. 밑에 안일미처럼 써주시면 돼요. 그럴 연자 육달월 살짝 눕힌 모양의 개견자 밑에 있는 점 네 개는 불화발 다섯 오 나노자는 자 요렇게 쓰고 가로 두 개 쓴 다음 꿰뚫는 거 나중에 임금왕 가로 두 개 꿰뚫고 막아주세요. 자, 고을읍자. 자, 둥글게 먼저 쓰고 애운획은 마지막에 뜻의 설립 해일 요게 소리음이고요. 소리음 밑에 마음심 두이 삐침 파임 사람인 한일. 자, 먼저 세로 쓰고요. 꺾어서 한 번에. 자, 막는 거는 나중에 들리분 머리 숙이고 들어가는 모양. 스스로 자, 아들 자. 약간 둥글려 주시고요. 꿰뚫게. 집면 안에 글자 자.